멋있네.
계시록 오늘 9장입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나누는 게 어떨 땐 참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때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같은 경우는 이게 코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코드를 완벽하게 해석할 수도 없고 또 해석해도 사실 전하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마치 우리가 스마트폰을 열고 사람들에게 못 가르치잖아요. 스마트폰의 원리를 가르쳐 주려면 기초과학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듯이 성경도 이제 그 기초과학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도 부족하지만 또 다른 사람들도 진짜 그런 부분이 많이 있겠죠. 일단 오늘 9장 한번 읽으면서 이제 오늘 화 두 개가 나오는데요. 어제 8장의 13절에 나오죠. 이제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하면서 화, 화, 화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데, 오늘 이제 9장에 이제 보면은 이게 화가 다섯째 천사부터 해가지고 여섯째 천사까지 이제 화가 두 개가 나오는데, 이 이제 화가 어떻게 나오냐, 우리가 이제 그 말을 뗄 때도 여기 제가 좀 갖다 놨는데요.
인열 때
인을 뗄 때도 이제 요렇게 이게 네 개가 이제 이렇게 나오고, 네 개가 먼저 나오고 또 네 개가 다음에 이렇게 또 나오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한번 읽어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자, 이 무저갱이라는 말은 이제 아비소스라는 이제 그 헬라어를 이야기하는데, 우리 한국말로도 뭐예요? 지금 뭐가 없다는 거예요? <laughs> 저기 아래에 있는 갱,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예요?
무잖아요. 예.
지금 그 밑바닥이 없다.
밑바닥이 없다.
그 말이에요. 밑바닥이 없는 열쇠, 지옥이다. 이제 이렇게 우리 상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지옥 열쇠를 받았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예. 자, 이게 지금 무슨 현상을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해와 지금,
예, 이게 지금 뭐 이게 연기가 올라오면 해가 어두워지잖아요.
예, 어두워지죠.
이게 지금 무저갱에서 공기가 올라오는 이게 단순히 뭐 불이 나서 연기가 나오는 그런 게 아니라 이 지옥에서 나오는 그 영향력, 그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이제 굉장히 어두워졌다라는 거죠.
그거하고는 틀리겠죠.
마치 이제 전쟁이 있으면 지금 뭐 미얀마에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는데 그 민주화 운동으로 그 공기 때문에 군인들이 막 사람들한테 총을 겨누고 막 그렇게 해도 마치 우리나라 광주 민주화 운동 때문에 때 뭐 그냥 헬기에서 사격하고 막 그래도 사람들의 양심이 이게 그 없듯이 이제 이런 현상 아닐까라는 생각이 이제 들고요.
그렇죠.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자, 전갈의 권세 뭐예요? 전갈은 쏘면 어떻게 돼요?
무지하게 아프죠.
죽지는 않죠.
예, 죽을 만큼 아프죠.
죽을 수도 있지만 보통 이제 죽지는 않는데 이게 전갈에 그러니까 사람 죽이는 권세가 아니라 아프게 하는 권세를 받았다.
예, 예.
이제 이런 게 그래서 이 위협하는 거죠. 마치 우리가 보면은 뭐 그 죽을 것 같은 어떤 그런 이제 위협이 있으니까. 네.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네. 이제 몇 번째 화가 이제 인을 뗄 때 이런 게 나왔어요. 이제 우리가 보니 여섯째 인을 뗄 때 이게 나왔나요? 여섯째.
다섯째는 순교자들이 탄원하는 내용이죠.
예,
네.
여섯째는
네.
뭡니까?
해가 검어지고, 달이 피와 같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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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별들이 땅에 떨어지고, 이제 이런 게 다 다섯째인, 여섯째 인을 뗄 때 하고 비슷한 그런 현상이 이제 여기에 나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도 나오죠. 네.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 괴롭게 함과 같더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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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왜 다섯 달이에요?
고통의 수 아니에요? 다섯 달이 오가
다섯 달. 오는 고통이 뭐예요, 지금?
고통의 수.
다윗의 물맷돌 5개, 뭐,
그 흉년 요셉 저기 바로와 관계된 이야기 때 5년 동안 흉년.
예, 예, 예. 5년 동안 6년, 뭐 이런.
또 뭐 다섯 뭐 남편 뭐 이런
그렇죠.
예.
것도 있고.
요한복음에 내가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하면서 다섯이 나오죠. 예. 자, 그래서 그 이제 6절이에요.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자, 이거는 뭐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그렇습니다.
예.
지금도 사람이 죽고 싶다고 마음대로 이제 죽는 게 아니잖아요. 예, 고통, 사실 죽고 사는 거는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7절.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자, 황충들의 모양, 아까 황충이 어디서 나왔다 했어요?
연기 속에서
아비소스에서 나왔다 했죠.
예.
무저갱에서 나왔는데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말인데 머리가 뭐예요?
무저갱에서.
머리에는
금 같은 관,
금 같은 관이 금관을 썼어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금관이야.
네.
그렇지만 금관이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멀리서 보면 금관이야.
예.
번쩍번쩍하고 비슷한 걸 썼고 얼굴은
사람 같아요.
사람 얼굴 같고
사람은 사실 사람이 아닌데, 예, 이렇게 자기를 속이고 있다.
아닌데.
그럼 또 8절에 또 나오고 있어요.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굉장히 부드럽고 여자의 머리털이 아름답잖아요.
예.
꾸미고요.
예.
그죠?
예.
네.
근데 이빨은 아니네요.
예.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예. 아, 이 굉장히, 예. 예.
완전히 그냥 그 뭐라 그래 변장술이라고 해야 되나?
예. 예. 제가 이제 그림을 몇 개 갖다 놨는데, 여기 보면은, 예. 이거 이제 그림을, 자, 잠깐 보겠습니다. 예. 예, 그림을 보면은, 예, 이런 거예요. <laughs> 예.
여기 올려야 되겠네.
뭐, 예, 예. 금관은 안 보이네.
예, 올려야 돼요. 예, 예.
예, 예. 아, 예, 있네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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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요. 9장 7절에, 예, 금관이 이렇게, 아, 이렇게 보이는, 이런 걸 누가 상상도로 이렇게 갖다 놨어요. 예. 그리고 또,
또 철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이 호심경이 뭐냐면요. 이거예요. 호심경이 뭐냐. 제가 아까 찾아놨는데, 예, 이건 이런 것만. 가슴에 방패를 호심경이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호심경. 자, 이 날아가는데 보통 새들이 날아가면 소리가 들립니까? 안 들립니까? 날개 소리가 들려요?
안 들리죠?
안 들리죠?
안 들리는데 이 사람들은 이 시끄럽게 온 그냥 공중을 시끄럽게 하는 거예요.
응.
예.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쌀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자, 이제 이렇게 이제 헬라어, 히브리어 이 어무로 이렇게 썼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자, 여기 이제 꼬리에 쏘는 살이 있다 그랬잖아요.
예.
아까 꼬리에 머리가 있다 했는데, 어디 나오죠? 꼬리에 머리가 있다고 했는데, 예.
네, 앞에서 나왔죠.
네.
네.
자, 오늘은 이제 꼬리에 살이 있다 그랬어요.
네.
이제 꼬리에 머리가 있다라는 거는 이제 이 이야기입니다. 잠깐만요. 여기, 잠깐만요. 제가 몇 개 찾아놨는데,
그 나중에 그 다음 장에 가면 나와요.
다음 장에 나오나? 네, 네.
다음 절에 여섯 번째 나팔 때.
예, 자, 한번 봅시다. 그럼 계속 봐요. 네. 자, 12절 보겠습니다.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네. 예, 자, 이게 아까 이제 다섯 번째 나팔을 불었는데 여섯 번째 나팔을 이제, 예, 아직 지금 다섯 번 불렸고 여섯 번째 나팔, 일곱 번째 나팔이 이제 아직 남아 있는데,
다섯 번째 나팔이 불린 거죠.
네.
그죠? 예, 그러니까 자, 여섯째 천사가 13절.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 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자, 이건 지금 하나님의 그 금제단 앞에서 이렇게 하라는 거거든요. 이 좋은 이야기 아닌데, 15절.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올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자, 여기서 네 천사가, 이 뭐예요? 지금 네 천사 이야기하면 땅 사방을 이야기하는 거죠.
네.
네, 예.
마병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네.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자, <laughs> 예, 입에서. 자, 아까 이 여섯 번째 천사가 금제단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주는데, 예, 음성이 난데, 예, 예,
금제단에서 한 음성이 난 거고 여섯 번째 천사가 예, 지금 이제 이 말하기를 금제단에서 소리가 나서 여섯 번째 천사한테 말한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허락했다라는 거예요. 이 지금 사람을 죽였다라는 이야기, 사람 3분의 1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네.
이 이제, 네, 유브라데, 네,
근데 여기 지금 지명이 나오잖아요. 유브라데. 그럼
유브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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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브라데에서 이 일이 일어난다는 거 아니에요?
그 강 유브라데는 이제 지금 뭐 이라크에 있는 그 강인데 옛날에 그 어디죠? 갈대아 우르 이제 우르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그쪽에서 이 이야기인데, 그래서
그럼 유브라데 강가에 있는 사람들을 3분의 1을 죽이로 된 건가요?
이게 이제 진짜 그 지역을 이야기를 하는 건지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건지 이제 우리가 예, 근데 알 수가 없는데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걸 가지고 자기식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 수가 없죠.
네, 그래서 마병대 수는 2만만이 지금 얼마예요, 지금?
여기죠.
2억인데 그 수를 어떻게 해요? 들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이 사람들이 이제 나와서 사람을 죽이는데 진짜 그 사람을 죽이는지 영적인 생명을 죽이는지 이제 우리가 그거를 알아야 되는데, 글쎄 이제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진짜 사람을 죽인다, 뭐 사람 3분의 1을 죽여서 어떻게 됐어요? 세계 사람들 3분의 1 죽이면 이건 세상이 끝나는 건데.
어찌 보면은 이제 영적인 실체를 드러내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건 제 해석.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예, 예, 예. 자, 입에서 이게 나쁜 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지금 아주 이게 이 지금 괴물이에요, 괴물. 여기 보면 괴물인데 아주 힘도 세고 이 세상을 지배하는 어떤 그런 능력인 것 같아요. 네, 18절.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지금 사람이 여기서도 보면은 만약에 이게 독가스가 됐어요.
네.
독가스로 사람 3분의 1이 죽어요. 그러면 <laughs> 3분의 1이 죽으면은 남은 3분의 1은 온전하겠냐고요.
그렇죠. 다 죽는다고 봐야죠.
그렇죠. 그럴 수가 없다고요. 이건 이제 영적인 이야기죠. 네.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네. 예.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중요한, 중요한, 중요한 이야기인데, 자, 이 이상한 괴물인데요. 꼬리에 뭐가 있습니까? 꼬리에.
머리가 있습니다.
꼬리에 머리가 있죠.
네.
이 꼬리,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은, 이게 이제 이사야서 이 몇 장이죠?
이사야서 9장.
9장 14절부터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꼬리와 종려나무 가지와 갈대를 끊으시리니 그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네. 네. 자, 머리는 장로 존귀한 자요.
예.
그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자, 이제 꼬리에 머리가 있다 그랬는데, 이게 꼬리가 머리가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일 꼬리가 돼야 될 존재가 머리가 돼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냐고요.
그러니까 이 난리를 치고 다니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이게 여기 있잖아요. 이제 힘이 어디 있냐니까 꼬리에 있는 거예요. 입에 있는 게 아니라.
예.
그래서 꼬리는 뱀 같아 그래요. 속인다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꼬리에 뭐가 있다고요? 머리가 있어. 이걸 해야 돼. 이게 머리고 머리가 꼬리가 머리를 흔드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러면서 이제 이런 일들이 이 재앙이 이게 재앙이다. 이 지금 다섯 번째, 저 여섯 번째 재앙이 이런 재앙이다라는 거예요.
네.
지금도 거짓말이 진실을 가리는 거예요.
가리는 거죠.
자, 20절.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네. 자, 여기서 이제 뭐 여기 우상은 보이는 우상, 안 보이는 우상 다 포함하겠죠. 지금은요.
네, 또 그 살인과
예, 그는 살인은 뭐예요, 지금?
이게 이 영적인 거, 예.
영적인 살인이겠죠. 복술과 예, 음행과
복술도 마찬가지죠. 네. 음행은 뭐예요, 지금? 이게 간음한다라는 게 아니라 이게 우상에게 절하는 거를, 도둑질, 말씀을 도둑질해가지고, 지 것도 아닌데, 말씀을 가지고 막 지 것 인양 하면서 이게 막 그냥, 이게 우리 아버지가 그러는데 저 아버지도 아니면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말씀을 했어요.
예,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자, 그래서 이게 이런 일들이 이게 화라라는 거예요. 다른 게 화가 아니라, 불경기가 화가 아니라 이런 게 이제 화가 있다. 우리는 이제 화이라면은 뭐 경기가 안 좋고 그것만 자꾸 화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영적인 이런 것들이 더 안 좋다. 그래서 사람들이 망하는 사람들이 언제 망합니까? 부자들이 망하잖아요. 자살하고 이런 거죠. 우리가 가난한 사람 때문에 세상이 어지러운 게 아니라 이 부자들 때문에 어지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영적인 부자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이 개척교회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큰 교회, 그 개척교회 목사들이 문제가 아니라 큰 교회 목사들이 아주 스캔들을 일으키면 이 교회가 전체가 들썩들썩하지요. 이게 화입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이제 9장 화 두 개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화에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